광주 카라반하우스입니다. 저희 카라반하우스에서는 최근에 TC 에어컨이 달려있는 1톤 캠핑카에 AC 벽걸이 에어컨으로 장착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장착이 되어 있는 DC 에어컨은 저희가 탈거도 해드리지만 반대로 그냥 그거는 그대로 놔두고 추가로 벽걸이 에어컨을 후면 침실에다가 가구 상단에 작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설치가 되고 어떻게 설치가 완료가 됐는지 확인 한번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렇게 뒤에 하부에 실외기가 장착이 이렇게 되는데, 사실 이 차는 배터리 케이스가 배터리 함이 하부에 달려 있었는데 그 배터리 함을 제거를 하고 추가로 이렇게 실외기를 장착을 해 드렸습니다. 실내에 들어오시게 되면 기존에 장착되어 있는 DC 에어컨, 이쪽은 저희가 따로 손은 대지 않고 전원만 차단을 시켜서 사용이 불가능하도록 만들어 놓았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상부장을 난 한번 상부장을 한번 만들어 주라, 개조를 하고 싶다 하신 분들께서는 최소한의 비용만 저희한테 주시면 기존 에어컨 싹 탈거하고, 그리고 천장 마감, 그리고 여기 상부장 문을 하나 만들어서 편하게 또 많은 짐들을 넣을 수 있는 상부장으로 저희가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뒤쪽 상부장을 저희가 탈거를 하고 개조 작업을 통해서 이렇게 벽걸이 에어컨을 달아드렸는데, 현재 장착된 거에는 6평입니다. 6평짜리가 장착이 되어 있지만 1톤 기반의 560, 650 사이즈는 훌륭하게, 정말 훌륭합니다. 엄청 시원하고요, 조용하고 정말 사용하시기 너무 편한 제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현재 저희가 한 10분 정도 지금 가동을 하고 있는데 벌써 실내 온도는 보통 22도, 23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벽걸이 에어컨을 달아드렸는데요. 추가적으로 태양광 패널이 말하자면 용량이 적어서 저희가 800W를 추가로 설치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그러면 800W 정도면은 정말 날 좋을 때는 주간에 태양광 패널 충전만으로도 편하게 에어컨을 돌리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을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고객님들께서 나는 벽걸이 에어컨을 장착을 하고 싶은데 전기 소모가 얼만큼이냐, 그리고 나 태양광으로 충분히 돌아가느냐, 그리고 내 배터리가 얼만데 이 배터리로 충분히 돌아가냐 물어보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러면 방문해서 차량 상태를 보고 배터리와 태양광을 확인을 한 후에 벽걸이 에어컨 시공뿐만이 아닌 배터리하고 태양광 작업까지 통해서 정말 편하게 쓰실 수 있게끔 저희가 만들어 드립니다. 지금까지 저희 카라반하우스에서는 벽걸이 에어컨 작업하는 과정을 한번 간단하게 소개해 드렸는데요. 현재 오늘 또 2대 차량이 입고가 되어 가지고 열심히 작업 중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여름 정말 시원한 정말 캠핑 여행을 즐기시고 싶으시다면 작은 비용으로 정말 편안하게 즐기실 수 있는 벽걸이 에어컨 작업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광주 카라반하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